이 어이없는 각도와 이 <laughs> 오늘 골프로 퇴근하는 마지막 날이거든요. 내일 이 차를 팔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찍어보아요. <laughs> 카트가 있어요. 카트에 일단 1차로 우리 아빠 카메라. 저희 엄마 이사할 때 엄마가 이거 어떡하지? 막 이러길래 아 내가 일단 가져갈게 막 이랬던 건데
어, 갖고 왔어. 우와.
지금 저 이 박스 안에 있는 건 다 그거야. 그때 그 사이드미러 떨어졌을 때 붙이고 한쪽이 아마 남았을 텐데. 이것도 골프 전용이야?
어, 어.
그럼 이것도 같이 주자.
근데,
이것도 골프 그거고. 어떻게 생겼냐면 이거 보여줄게.
응.
짜라라라란. 자, 일단 모델명은 이거야. F801S. 이걸로 우리 아빠가 진짜 추억을 많이 남겨줬지. 이거 진짜 이거 풀 박스인 거야. 네.
이게 내가 이거 취미생활 할래. 조금씩 쉬는 날 만져보면서 설명서 보면서 내가 이걸로 자기 사진 찍어주면 되잖아. 그래갖고 인화하면 되잖아.
이런 걸로 연출하는 거야. 하트.
신기하다.
하트.
나도 이런 걸로 사진 찍어보고 싶다. 우와. 이야.
우리 아빠 짱이지?
응.
아이고.
자, 저는 골프로 출근하는 마지막 출근길이고요. 오늘이 27일인데 24일 날 아침에 차를 보러 갔다 왔어요, 매장에. 그때는 계약은 안 하고 견적 받고 상담 받고 이렇게 왔는데 그 전부터 계속 거의 한 2, 3개월 이상을 차를 바꿔야 되는데 이런 얘기를 신랑이랑 막 하긴 했었거든요. 차가 오래 타기도 했고 그 소음이 되게 심해요, 경유차라. 지금도 들리시죠? 오빠도 바꿔주고 싶다고 하고 뭐 저도 바꾸면 좋지만 저희가 이사 때문에 돈 들어갈 때가 너무 많으니까 실행에 못 옮기고 오빠는 계속 이제 알아보고만 있다가 그래서 아무튼 고민만 하다가 상담을 받고 왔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속전속결로 24일날 상담 받고 그날 저녁에 이제 엄마랑 같이 저녁을 먹었어요. 엄마가 조금 도와준다고 하시기도 했고 그리고 좀 마음의 결정을 어느 정도 내렸는데 어제가 26일이었죠? 어제 그 헤이딜러라고 중고차 파는 어플에다가 신랑이 그 감정이라고 해야 되나? 그거를 이제 올렸어요. 그래서 어제 저 회사에 있을 때 감정평가사분이 오셔서 한 30분 이상을 제 차를 막 보고 촬영하고 그렇게 해서 가셨고 그리고 바로 금방 그 견적이 업로드가 되더라고요. 얼마 정도 받을 수 있을지를. 아, 나 입술이라도 바를까? 저희가 생각했던 금액보다 좋은 조건에 차를 사겠다는 분이 계셔가지고 오빠가 냉큼 그 판매를 결정을 했죠. 어제 결정해서 오늘 탁송 기사분이 차를 가지러 온다고 해서 오늘 출근길이 마지막 주행이니까 어제 저녁에 그걸 다 했죠. 차 정리를. 아, 그래서 실감이 안 나요. 얘를 이제 마지막으로 타는 거라 그러니까 좀 슬프네요. 제가 차를 <laughs> 미니로 바꾸게 됐어요. 미니 클럽맨 S? 정확한 모델명도 모르겠는데 남편한테 너무 고맙고 엄마한테도 너무 고맙고. 원래는 제가 지금 출퇴근하는 데가 약간 시골인데 가뜩이나 시골인데 그 주변에 다 도로공사를 지금 몇 개월째 도로가 난장판이거든요. 그런데 맨날 다니니까 차가 깨끗할 틈이 없는 거예요. 맨날 움푹 파진 데를 막 계속 지나다녀야 되니까 오빠가 타는 것처럼 뭐 큰 차를 탄다거나 이러면 그 덜컹하는 충격이 좀 덜하지 않을까 차에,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 그래서 막연하게 아, 큰 차로 바꾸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실제로 그날 그 크리스마스 이브 날까지도 그렇게 고민을 해서 두 가지 매장을 보고 온 거였어요. 근데 막상 보니까 완전 그 미니에 홀릭이 된 거 있죠, 제가. 그래가지고 미니로 결정이 됐죠.
저는 출근을 했고 진짜 짐을 싹 다 빼왔어요. 차키도 이따가 두 개 다 반납을 해야 돼요. 하나 어디 갔지? 방금 쓰는 데 있다. 이렇게 두 개. 골프야 잘 가. <laughs> 안녕하세요.
이거랑 자동차 등록증.
네.
네.
잠시만 계기판 사진 찍으면
네네네. 배경이 진짜 구리네요. 여기 회사 앞에 공사를 많이 하고 있어가지고. 바이바이. 남편이 퇴근하고 데리러 와서 같이 만나서 그 미니 매장에 가고 있어요. 오늘 계약합니다. 계약합니다. <laughs> 너무 떨려요. 네, 봐봐.
뭐 유튜브 같은 거 하십니까?
네, 조그맣게 하나 하고 있습니다.
깔려 있는 거랑 요거랑 요거랑
네. 네. 우와. 우와.
귀엽네.
요게 세트고 그 해시태그 상품에 있던 가방.
아, 안 이쁘다.
저 신형.
<laughs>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예.
수고하세요. 어디지? 야, 골프랑 인사 한번 해.
잘 가라. 골프 덕분에 장가도 갔는데.
<laughs> 그래?
잘 가라. 자기랑 연애할 때 이거 얘가 저기 뭐야 어디든 다 데려다 줬으니까.
그니까. 저희는 지금 강원도 횡성으로 가고 있답니다. 그쵸? <laughs> 또 멋있는 척을 하시네요.
Hi, HI.
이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러고 붕 가다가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제 좌회전을 해야 돼.
응.
해야 되는데 여기 뭐가 막혔어. 딴 차가 세워져 있어.
응, 응,
그래서 이렇게 돌아야 되는데 여기도 지금 뭐가 있어.
응.
그러니까 이제 그 버튼을 눌러. 누르면 갑자기 요게 딱 화면에 나와.
응.
그러면서 네가 이렇게 슬슬슬슬슬 앞으로 가봐.
응. 거기로 오라고? 아, 알아서 해볼게요. 감으라고 말하면은 내가 몰라. 일로?
여기서 그냥 쭉 들어오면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자꾸 틀어 핸들을.
너무 가까우니까 얘랑.
아니 그러니까 안 틀고 쭉 들어와서 그다음 이거 이렇게 앞으로 나갔잖아 또 다시.
응.
하... 초보운전 강제 졸업. 이거 빠이! 깨끗해. 눈을 부릅떴어. 넘나리 깨끗한 것.
이렇게 하니까 좋지.
응, 완전 좋지. 얘는 졸업을 못했다. 끝.